자, 아침에, 아침에 운동 이제 시작했습니다. 제가. 네. 한번 시작해보려고요. 아, 좀 어두운 것 같은데? 어? 좀 어둡나? 아, 아, 지금 몸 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
붕대 좀 감겠습니다. 붕대를 감겠습니다. 제가 만든 붕대예요, 이거. 예, 기저귀 붕대, 면붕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날씨가 오늘 그래도 많이 날씨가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저번 주보다. 네. 아, 지금 땀이 엄청 나고 있어요. 와, 저도 이제 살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나이를 먹으니까. 안녕하세요. 아, 지금 어디 계세요 지금? 네, 운동하고 있어요.
운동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언제, 언제, 언제 돌아와요? <laughs> 최재성이요? <laughs> 언제 최재성이야? 아. 언제 때? 예. 저도 돌아가고 싶습니다. 예. 저 귀국, 아, 귀국했어요? 그럼 오늘, 오늘 와요? 오늘 와요? 오늘 오셔야죠. 운동하러 와야죠. 왜? 팔꿈치 왜 또, 또 팔꿈치가 또 왜? 팔꿈치 또 왜요? 아, 훅. 아, 아, 훅을, 아니, 어디서 훅을 쳤길래 그래요? 또 출장 가서 또 복싱한 거야, 가서? 출장 가셔가지고 복싱 하신 거냐고. 라이브요? 아, 저도 라이브 하려면 진짜 뭐야, 부지런하게 해야 되는데, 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게 안 되나 봐요. 네. 마피아는 왜 뺐어 또? 예? 싸우지 마세요. 야, 이게 지금 붕대가요. 지금 붕대 보시면 이게 지금, 지금 저 뭐지? 이게 지금 작업해서 온 거거든요. 잘라가지고 다 전기로 잘라가지고. 야, 근데도 실밥이 좀 나오네. 근데도, 아, 그래도 쓰기 좋아요.
Hand of stone, handofstone. 예. 자, 제가 shadow, shadow boxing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 제가 일 분 한 십오 초 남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세요, 한번. 자, 그, 자, 이렇게 링을, 링을 많이 써야 되죠, 알죠? 이렇게. 지금. 제가 shadow boxing 하고 있을 때 답변을 못 드려요. 예. 이렇게, 지금 이렇게 시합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시합하듯이. 그, 아, 마이크를 가져온다는 걸 또 깜빡했습니다, 제가. 아, 그, 내가 하고 싶은 거. 그, 그, 링을 많이 움직여야 돼요, 링을. 링을 많이 써야 됩니다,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아, 저도 오랜만에 운동하는 거라서, 여러분. 아, 새 버전. 어떤 새 버전이요? 옷이요? 붕대? 아, 붕대. 붕대 새 버전. 붕대가 이제 제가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와요. 원단이 이렇게 잘라서 와서 그래도 이렇게 실밥이 나오네. 아, 하, 이게, 이게 문제예요. 그쵸? 이게 지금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버팔로 체육관 그 유명호 선생님한테 제 붕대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아이 학생들이 붕대 좋다고 인스타에 막 올리더라고요. 예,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그냥 이 리, 이렇게 링을 많이 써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힘들어도 약간 우리 엘리트 복싱 하는 사람처럼, 그쵸, 예. 제가 엘리트 복싱 출신이니까, 예. 그냥 프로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약간, 저는 약간 프로 스타일로 운동을 좀 했죠, 제가. 예.
이렇게 자꾸 저는 몸을 계속 이렇게 흔들어줘요. 계속 이렇게 설렁설렁 이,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몸을 계속 이렇게 이렇게 설렁설렁 움직여줘야 돼요. 이렇게. 내가 본인이 주먹을 안 내더라도 몸을 계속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쓱. 어, 왜? 언제 주먹이 날아갈지 모르니까. 예. 자기가 하고 싶은 기술들 헤드복싱으로 계속 영감을 움직여줘요. 힘들면 저처럼 팔 내리고 쉬는 거예요. 이게. 힘들면, 예. 힘들면 팔 내리고 쉬는 겁니다. 예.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아, 이 가운데가 아, 조금 꺼진 것 같네, 밑바닥이. 예. 보수할 때가 또 온 것 같아요, 이게. 아. 저희 체육관 링은 가로 세로 오 미터입니다. 오 미터. 예. 건물 못 올려요. 사천 원 가지고 건물을 올릴 수는 없습니다. 아, 사천 원이 아니구나. 예. 이빨. 제가 이렇게 가볍게 몸 풀 때 이렇게 가볍게 합니다. 이렇게. 아, 아, 이게 삼 라운드 했는데 한 육 라운드 한 느낌이에요, 지금. 아. 여러분, 우리 구월 십칠일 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구월 십칠일 날 맞나? 구월 십칠일? 구월 둘째 주 토요일 날 십삼 일인가 십칠 일 그때쯤에 저희가 용산구 생활체육 복싱 시합을 하고 있습니다. 합니다. 좀 많이 오셔가지고 참가해 주시고요. 저희가 딱 너무 오래 하면 안 되니까 딱 백오십 명만, 백오십 명 선수만 딱 받겠습니다. 예. 뭐 친한 지인, 뭐 학연 지연, 뭐 해달라 절대 안 해줍니다. 알았죠? 빨리 선착순입니다. 예.
이게 한 명, 두 명 다 받아주니까 백칠십 명, 백팔십 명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네 시, 다섯 시 끝나더라고요. 네, 조금 세 시 안에 끝나도록, 세 시, 네 시 안에 끝나도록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아. 잽. 예, 지금 할 때, 운동할 때 항상 잽, 커트, 잽 이 연습 많이 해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잽, 커트, 잽 많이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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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제가 선수, 선수가 아니니까 한 레디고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쓱 움직이면서, 쓱. 다리만 움직이면서. 이렇게. 아! 여러분, 이제 제가 샌드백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체력을 좀 키워가지고 더 올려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내려가서 제가 샌드백 한번 쳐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샌드백이 헤비 백이 있어가지고, 예, 헤비 백 이렇게. 아, 아, 보통 이제 여러분 이제 글러브 내가 스파링이랑 샌드백 칠 때 몇 온스 끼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뭐 초보자들은 더 그럴 수 있고. 근데 한 샌드백 칠 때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는 어, 십 온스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십 온스, 십 온스. 십 온스, 십 온스. 제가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인데 전 십이 온스 끼고 합니다. 저는, 저는 칠 줄 아니까. 저는 할 줄 아니까. 예. 근데 칠십오 킬로그램 이상은 십이 온스 끼고 샌드백 치는 게 좋습니다. 예, 뭐 초보자들은 어, 어, 백글러브 치고 사 온스 쳐도 되는데, 좀 이 수준이 있는 분들은, 경력, 이 경력이 있는 분들은 어, 자기 몸무게에 맞춰서 끼는 게 좋습니다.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는 십 온스, 칠십오 킬로그램 이상은 십이 온스. 뭐 물론 맞는 건 없습니다. 근데 보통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어, 이 점, 이 점 잘 생각하시고 샌드백, 어, 글러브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샌드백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치는 게 약하게 치는 것 같지만 맞으면 아픕니다. 네. 제가 오른손이 지금 정권이 조금 아파서 오른손을 좀 세게 못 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볍게만 되겠습니다. 오른손은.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스피드백 치듯이 한 십 초 정도 치는 게 좋습니다. 예. 이렇게 샌드백 칠 때, 칠 때 진짜 선수랑 시합하듯이 이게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돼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지금 장난으로 치고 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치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아, 에, 아, 여러분 다 휴가 중이시죠? 지금 휴가 중인데 휴가 끝나고 오셔가지고 복싱 연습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구청장배 시합 있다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예. 꼭 많이 참가하셔가지고 저희가 상품! 상품 많이 있습니다. 저희 이번에 구청장배에서 구청에서 엄연히 엄격히 신경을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은 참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세게 때리는 거 같죠? 세게 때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때만. 아, 아. 이름, 이름 알려주세요. 이엑스 헤일, 인헤일, 인헤일님 누구세요? 아, 아, 요즘 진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요. 야, 나이 먹으니까 살이 안 빠져요. 아, 솔직히 저 먹는 것도 없거든요. 아, 진짜. 제 와이프랑 저랑, 아, 별로 먹지도 않는데, 술도, 저 술도 안 먹어요. 술도 안 먹는데 살이 안 빠져요. 이게 나이살인가 봐요. 여러분, 나이살을 빼기 위해선 굶으면 안 됩니다. 어떤 걸로 운동해야 한다? 복싱으로 운동을 하시면 여러분 살 뺄 수 있습니다. 살 빼지 말고 체지방을 빼자고요. 이렇게. 여러분, 백 칠 때 어퍼컷 치기 힘들죠? 어퍼컷. 어퍼컷 치기 힘들죠? 어퍼컷 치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이 세, 세로로 된 샌드백. 그냥 어퍼컷 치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그냥 하나, 둘, 이렇게 올려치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 제가 아, 우리 저 뭐야 안 좋아 이거 붙어있는 거 제가 이거 쳐볼게요. 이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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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게요. 이거 이거 쳐보겠습니다. 이거. 네. 아유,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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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쳐볼게요.
아, 이게 바디 때리고 어퍼 때리는 건데 여러분 쉽지 않아요. 체육관에 이렇게 돼 있는 체육관도 있고 없는 체육관이 있는데 여러분 관장님한테 남아있는 샌드백 만들어달라고 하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줄 겁니다. 이 남아있으면. 네. 이렇게 바디 칠 때, 때 이렇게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여러분. 숙여놓고 허리로 돌아야 돼. 허리로 이렇게. 또 이렇게 허리로, 아, 허리로, 아, 허리로 땀을 이렇게. 아, 여러분도 덥죠? 아, 땀뽀기 보니까 엄청 더워요, 여러분. 여러분, handofstone, handofstone, 여러분, handofstone, 여러분 구매 많이 해주십시오. handofstone 한정판입니다. 한정판 이백 장, 이백 장 한정판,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옷 질 진짜 좋아요. 건조기 돌려도 안 줄어들고 제가 테스트 해봤습니다, 여러분. 네. 검은색이랑 흰색이 있으니까 여러분 handofstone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상표 등록을 했습니다, 여러분. 네. 꼭 저 이 다둥이복서 좋아하시면 꼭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이버에, 네이버에 handofstone, 뭐 영어로 써도 되고 한글로 써도 되고 handofstone 이렇게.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handofstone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handofstone 돌주먹. 저희 체육관 오시면 돌주먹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옷을 입고 운동하시면 돌주먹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아, 여러분, 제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십오 분 운동한 게 아니라 그 전에도 운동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오 분 운동한 게 아닙니다. 지금 딱 정확히 어디지? 아, 정확히 딱 한 시간 했네, 한 시간. 몸 풀고 진짜 운동은 이십오 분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다음에 또 제가 조만간 또 금방 한번, 요즘은 제가 좀 빨리 영상을 좀 올리고 싶어서 다시 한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어, 날 더운데 좀만 참으시면 가을 돌아오니까 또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몸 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자, 다둥이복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